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선배님, 선배님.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마신 거예요? 어, 어, 아, 좀 앉아봐요, 여기 벤치에. 응? 아, 좀 앉아봐. 아, 아, 진짜. 왜 내가 미치겠다, 내가. 괜찮아요? 응? 아, 그러니까 술도 못 마시면서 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? 응? 아니, 그 부장님이 주실 때 이제 거절을 했어야죠. 저 이제 못 먹겠다고. 네? 아니, 그걸 옆에서 계속 넙죽넙죽 받아 먹으니까 이렇게 훅 가지. 아이, 그래도 못 먹겠다고 하면은 안 주시는데, 부장님은. 아, 그 눈치 준다고요? 아, 진짜요? 네, 전 잘못 느꼈는데요. 음, 아, 네, 잘못 느꼈어. 진짜요? 부장님이? 예. 하여튼, 아, 정신 좀 차려봐요. 음, 정신 차려봐. 에? 어떻게 여기까지 온지도 기억이 안 나요, 지금? 아, 이제 다 같이 삼 차 가는 분위기였는데 선배님이 <laughs> 너무 취해가지고 더 이상 뭐 갈 분위기가 아니더라고. 근데 또 혼자 보내기도 그렇잖아요. 이렇게 취했는데.
음. 또 선배님 챙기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우리 회사에. 저뿐이잖아요. 저 회사에서 항상 선배님 옆에서 어? 지키는 거 다 하고 뭐 뭐든 다 하잖아요, 제가. 그쵸. 제가 다 커버치잖아요. 탁탁. 진짜 나 같은 후임 없다. 그쵸? 아, 괜찮아요. 뭐 집은 더 늦게 들어가도 되죠. 근데 왜 이렇게 집 아까 춤춘 건 기억나요? 아니에요. 진짜 췄는데 영상 찍어놨는데 혹시 보여드릴까? 아, 알겠어요. 치울게요. 치울게요. 아, 당연히 치우죠. 선배님 가끔 보면 되게 귀여운 것 같아. 저보다 나이가 어려서 그런가? 아, 선배, 그래요. 회사에서 선배는 많은데 솔직히 저보다 세 살 어리시잖아요. 그 밖에서 볼 때는 귀엽다, 뭐 이런 거죠. 아, 회사에서는 물론 그렇게 생각 안 하고, 그 회사에선 저보다 선배니까 뭔가 선배 보면 지켜줘야 될 것 같아. 어, 내가 막 케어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항상 들어요. 선배님 보면. 모르겠어요. 저도 왜 그러는지. 뭐라 해야 될까, 뭐, 그, 보호 본능이 막 샘솟는다고 해야 되나? 은근 칠칠맞아. 본인은 뭐 완벽하게 생각할 줄 몰라도 은근 칠칠맞다니까.
그래. 그래서 내가 좋아하잖아, 선배님. 아, 추워요? 아, 일로 좀 붙어요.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? 일로 와. 아, 뭐 어때요? 추워서 붙어 있는 건데 일로 와요. 음, 일로 와. 따뜻하죠? 제품 제일 따뜻하죠, 선배님 솔직히. 일부러 선배님 오게 하려고 따뜻하게 해놨죠. 아, 귀엽냐. 선배님은 왜 근데 남친 안 사귀어요? 아, 바빠서? 그쵸, 뭐 맨날 야근에 뭐 주말에도 일할 때 있으니까 남친 사귈 시간이 없긴 하죠. 회사에만 자주 있으니까. 그러면은 회사에 있는 사람 만나보는 것 같아요. 저 있잖아요, 저. 선배님, 나 선배님 좋아하는 것 같은데. 왜 뭘 장난을 쳐요, 이런 걸로. 진심이지. 응. 선배님, 봐봐.